손노리는 십삼 일 자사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화이트데이 투 거짓말하는 꽃의 첫 번째 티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화이트데이는 이십 년 전인 이천일 년 첫 시리즈가 발매됐으며 게임 제목처럼 화이트데이에 고백하기 위해 남주인공이 전날 밤 학교를 방문하면서 생기는 괴이하고 공포스런 이야기를 다룬 게임입니다. 한국 괴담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으면서 단골 소재로 쓰이는 학교 괴담이라는 컨셉을 채택했고, 당시의 게임들과는 다르게 적을 죽일 수 없이 도망만 쳐야 하는 공포감이 극대화되는 특징들 때문에 마이너한 게임치고는 많은 인지도를 얻는데 성공한 게임이기도 하죠. 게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화이트데이 투 거짓말하는 꽃은 이전에 공개되었던 화이트데이 투 스완송과는 별개의 프로젝트로 추정됩니다. 브이알 타이틀로 개발 중이었던 화이트데이 투 스완송의 경우 이천십팔 년 출시 예정이었습니다. 그러나 당초 출시가 예정됐던 기간이 지나서도 게임은 출시되지 않았으며 이천십구 년에는 팬카페 매니저를 통해 내부 사정 및 브이알 시장 침체로 개발이 중단되었다는 관계자의 말이 전해졌습니다. 공식적인 개발 중단은 아니지만 이천이십일 년인 현재까지도 별다른 소식이 없는 상태에서 별도의 새 시리즈까지 출시하는 것을 보면 사실상 무산된 프로젝트라는 생각이 들죠. 이번에 공개된 화이트데이 투 거짓말하는 꽃은 이천십칠 년 피에스포와 피씨로 출시된 화이트데이 학교라는 이름의 미궁, 이천십팔 년 어트랙션용으로 발매된 브이알 타이틀 화이트데이 담력시험 이후 다시금 시리즈의 부활을 알린 셈이 됩니다. 첫 번째 티저 영상이기에 다시금 재시동을 시작한 화이트데이 투 거짓말하는 꽃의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단, 영어 티저 영상을 별도로 게시한 것으로 미루어 보아 글로벌 시장에도 게임을 선보일 것으로 추정할 수 있죠. 티저 영상에서는 특유의 분위기와 코멘트가 첨언되어 있으며 이에 발매 예정 플랫폼이나 게임 내 플레이 영상은 아직 밝혀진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. 아무래도 이전에 복돌이 사건도 있었고 스완송 개발 중지, 시대에 뒤처진 그래픽 등 안 좋은 이슈가 여러 번 터졌던 게임이어서 그런지 현재 공개된 티저에 대해 유저들의 반응은 그다지 좋지 않아요.